슬기로운 의사생활 곰곰 커플. 저는 곰곰 커플이 좋은 이유를 곰곰이 생각해보니 아주 시원시원해서 좋더라고요. 석형이가 시원한 성격이 아닌데 무슨 소릴까 싶으시죠? 지난 팔 화에서는 석형이 곰 민하곰 둘이 곰인 건 드러났었어요. 이 곰곰 커플이 잘 될 수밖에 없는 하트 시그널 함께 보시죠. 민하는 봉쌤에게 커피를 사주면서까지 사회성이 부족한 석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문혜아의 입을 막으라는 석형에게 놀랐었죠. 있는 걸 그대로 표현하는 민하답게 명은원과 한승주 앞에서 석형의 뒷담화를 합니다. 한승주는 산모가 신경 쓰여서 보러 갔는데 태어난 아기를 보게 된다면 더 힘들어질 것 같다고 말했던 산모. 문 밖에서 이 대화를 들은 섬세한 곰 석형이는 한승주에게 음악을 크게 틀어달라고 부탁합니다. 아이를 보는 것은 산모가 피할 수 있었지만 음악으로 아이의 울음소리가 묻히도록 했던 석형의 배려가 없었다면 산모의 트라우마가 평생 갈 거라면서 신경을 썼던 석형이었습니다. 한승주의 말에 민하는 오해가 풀리긴 하지만 괜히 미안해집니다. 마스크를 써야 하는 수술실에서 유난히 돋보이는 민하의 찐초록 메이크업. 민하의 인물 소개글을 보면 기분 좋은 날엔 초록색 아이섀도우가 더 짙어진다고 하네요. 와, 오늘도 포기할 수 없는 그녀의 엣지. 밴드 연습 한창 중에 석형에게 응급콜이 와서 나가자 헐레벌떡 콜 받고 간 석형은 처치실에서 생일 축하를 받습니다. 은원이가 꽃갈모자 씌워주고 유쾌, 발랄, 상큼, 충동곰 민하는 케이크를 석형의 코에 묻히고선 까르르르르 너무 좋아하는 민하입니다. 볼 때마다 의사 선생님이 너무 괜찮아서 석형에게 중매를 서고 싶다고 말하는 이 산모. 여자친구 있냐는 물음에 없다고 하는 석형. 이런 사적인 질문에 당황한 기색이 역력한 석형과는 다르게 자신이 그동안 알고 싶었던 질문이라 그런지 귀가 쫑긋하게 듣는 민하입니다. 민하는 일곱 살 연하와 헤어졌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별의 아픔이랄까? 애틋함, 애절함 이런 건 없어 보였는데요. 이미 그녀 마음속엔 상곰탱이가 들어와 있어서 그런 걸까요? 추민하의 소원은 크리스마스에 남친이랑 커플링하고 첫 키스하는 것입니다. 이때 장겨울은 첫 키스 한 번도 안 해봤다고 하고 모쏠임을 나타내죠. 저는 이 장면이 너무 웃겼던 게 겨울은 자신처럼 첫 키스 안 해본 사람이 또 있구나 하면서 신나서 이야기하는데 민하는 어처구니 없다는 듯이 올해의 첫 키스라고 말하며 충동곰 민하의 유쾌한 매력을 품어냅니다. 겨울곰 케미도 좋죠? 민하에게 새로운 결심이 섰습니다. 이제 소개팅을 그만하고 고백을 해보려고 한다네요. 한쪽 귀 쓸어 넘김. 대부분 여성이 잘 보이고 싶은 상대가 생겼을 때 습관처럼 나오는 하트 시그널이죠. 아기가 태어난 날 사랑의 세레나데를 해준 남편을 보고 감동한 추민하입니다. 이 산모 가족을 통해 마치 자신의 행복한 미래를 그리는 듯 보였는데요.
누군가에게 고백을 하기로 결심한 민하는 석형이 좋아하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알을 들고 그의 뒤를 따라갑니다. 적극적으로 타이밍을 잡으려는 충동곰 민하. 하지만 석형이 여자랑 있는 모습을 보고 쓰레기통에 커피를 내동댕이 쳐버리죠. 석형이 산모에게 습관성 유산을 아무렇지 않게 설명을 해서 조금 실망한 민하인데요. 환자 눈치도 한번 보는 민하. 이번이 임신 세 번째인 환자이지만 두 번의 유산 아픔을 겪은 임신 칠 주차의 산모죠. 감정이라고는 없어 보이는 기계적인 석형의 말에 산모는 이런 병을 가진 환자가 자주 오니까 이런 병은 병도 아니죠 라면서 그렁그렁한 눈으로 말합니다. 아무렇지도 않아 했던 그의 모습에는 이유가 있었는데요. 유산이 왜 병이냐? 유산은 질병이 아니다. 당연히 산모님의 잘못도 아니라는 석형의 말에 분위기는 백팔십 도 반전이 됩니다. 오랜 시간 동안 유산이 자신의 잘못과 질병 때문이라는 죄책감에 쌓여있는 산모에게 이보다 더 큰 위로가 있을까요? 아니, 석형에게는 그 말이 위로가 아니라 전혀 자책할 필요가 없다는 듯한 덤덤한 태도였기에 산모에게는 거칠에 사탕 발린 싸구려 위로보다 더 큰 감동으로 다가왔을 것 같네요. 문혜아 사건 다음으로 또 오해를 할 뻔했던 충동 곰탱이 민하. 갑작스레 미안해지는 마음과 진료의 깊이가 느껴지는 섬세한 곰탱이 양석형의 실력에 또 한 번 반하게 됐던 민하입니다. 민하는 점심을 쏜다고 합니다. 석형이 처음으로 병원 식구들과 식사를 하러 가는 장면이네요. 혼자 예능을 보면서 식사하던 석형에서 어느 순간부터 주변과 어우러지는 느낌인데요. 젓가락질이 서툰 석형은 깻잎을 만지작거립니다. 속에 담아두지 못하는 민하는 야외 정원에서 만난 사람 누구냐고 돌직구로 물어보고 석형도 시원하게 대답을 합니다. 민하가 석형에 대한 오해가 풀리자 깻잎을 그때서야 잡아줍니다. 그리고 이 장면을 눈치 빠른 정원은 봤을 가능성이 크네요. 사람을 가리지 말라는 익준의 말에 민하를 한번 쳐다봅니다. 그리고 아, 제자 있잖아 라고 민하를 의식하죠. 장겨울이 응급실에 있다는 말에 민하는 먼저 일어나는데 이때 민하를 보는 석형의 눈빛 보이시나요? 물론 장겨울을 걱정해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저는 밥도 다 먹지 못하고 겨울을 향해 뛰쳐나가는 민하가 안쓰러워서 걱정하는 석형인 것처럼 보이네요. 민하는 더욱더 양석형이 생각납니다. 핸드폰을 만지작 만지작. 그렇게 석형에 대한 마음이 커져만 가고 있는데 이틀을 잠수 탄 명은원 때문에 자신의 프라이드인 화장도 못하고 민하는 일이 너무 많아 힘들지만 자신을 몰라주고 오히려 은원이한테만 잘해주는 석형 때문에 힘들어합니다. 오늘로써 의사생활을 때려치고 싶은 민하입니다. 그렇게 분통을 터뜨리고도 다음날 민하는 웃는 얼굴로 석형에게 날씨가 많이 추워졌다며 따뜻한 커피를 건네줍니다.
슬기로운 의사생활 찐팬이시라면 다 아는 양석형의 커피 스타일. 아만을 추구하는 거 다 알고 계셨나요? 석형은 마치 나 따뜻한 커피 안 좋아하는데 라는 떨떠름한 표정이죠. 자신을 몰라주고 동료만 칭찬했던 상곰탱이에 대한 소심한 복수를 하고 좋아하는 민하네요. 좀 유치 뽕짝이긴 해도 그런 충동곰탱 민하가 너무 귀여운데요. 이 부분은 이혜진님의 댓글을 참고하여 만들었습니다. 갈수록 예리하신 구독자님들. 구미호의 계략에 빠져서 사직서를 쓸까 고민하는 민하. 조기 진통으로 입원한 환자의 하혈로 민하는 급하게 석형에게 전화를 하는데 일 분 일 초가 위태로운 석형은 택시 기사님께 벌칙금 나오면 자신이 다 부담한다며 최대한 빨리 가도록 부탁합니다. 민하는 피할 수 없는 상황에 떨리지만 수술을 시작하고 이내 석형이 도착해서 산모와 아기 모두를 살릴 수 있었습니다. 그런 이 년차 레지던트 충동곰이 민하에게는 가장 섬세함과 가장 담대함이 필요했던 순간이었고 잊지 못할 경험이 되었습니다. 민하는 석형의 방에 커피를 가지고 옵니다. 따뜻한 커피를 집었다가 다시 아를 집어서 석형에게 주죠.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주니까 표정이 어떤가요? 조금 밝아지는데요. 석형이의 최애 기호식품은 아니까요. 민하는 교수님 죄송하다고 먼저 말한 후에 속에 있는 이야기를 꺼냅니다. 상사에게 무례할 법도 한 말을 거침없이 하는 민하. 석형은 미안하다며 돌아가는 상황을 대충 이해했다면서 자신이 못 챙겨서 미안하다고 하고 민하 이야기를 그대로 받아줍니다. 민하는 쬐끔 많이 엄청 섭섭했다고 털어놓습니다. 그런 민하에게 똑똑하고 머리 좋은 사람보다 책임감이 있는 의사가 좋다고 말하는 석형. 이에 더 얹어서 석형은 택시 타고 오면서 빨간 신호 걸릴 때마다 그때마다 환자를 잃으면 네가 산부인과를 그만두게 될까봐 얼마나 걱정했는 줄 아냐면서 좋은 의사가 될 거라고 책임감 있게 도망가지 않고 최선을 다했다고 너무 잘했다고 최고의 칭찬을 듣습니다. 민하는 떡볶이 잘 먹었다고 인사를 하고 티나지 않게 뒤로 챙겨주었다는 사실과 자신을 너무나 아끼는 마음을 발견한 민하는 멋쩍은지 진작 말했으면 욕을 덜 했을 거라고 하네요. 욕이라도 해야 스트레스가 풀릴 거 아니냐면서 석형은 모든 상황을 일찌감치 파악하고 민하의 노고를 잘 알고 있었지만 전공의들만의 룰이 있을 거라는 생각에 어설픈 개입에 오해를 사지 않을까 하는 은둔형, 외톨이, 석형이의 성격처럼 사람들의 일에 개입하고 싶지 않았던 그런 석형이었지만 서서히 자신도 모르게 민하에게 곁을 조금씩 내어주고 있는 석형이네요. 사실 추민하를 너무 챙겨주고 싶었지만 표현을 할 줄 모르고 어찌할 바를 몰라 발을 동동 구르고 있었다는 느낌이었달까요?
섭섭한 마음에 소심한 복수, 뜨거운 아메리카노를 건네는 민하지만 석형의 마음을 알아채고 다시금 아아를 챙겨주는 추민하. 혹시나 민하를 잃을까 심장 졸이면서 바쁘게 달려갔던 그날, 어려운 상황에서도 꿋꿋하게 버텨준 민하가 사실 석형은 소리치고 싶을 정도로 너무 고맙고 사랑스러울 것 같네요. 이렇게 두 곰탱이들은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리고 석형에게 산모가 자신과 아기를 살려주셔서 감사 인사를 하는데 그 인사는 자신이 아니라 우리 추민하 선생님에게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라며 석형은 그 공을 추민하에게 돌립니다. 생명의 탄생 순간을 자신의 집도로 직접 경험했던 그 벅참도 고마운데 그 공을 자신에게 돌려준 상곰탱이, 오늘 왜 이렇게 감동 바가지로 주는 거야. 민하의 눈물은 기쁨과 환희와 뭔지 모를 감동으로 만감이 교차했습니다. 그리고 추민하를 한번 보죠. 석형은 이 모습을 친구들에게 표현하기로 가슴이 몽글몽글해졌다고 합니다. 둘이 곰처럼 동글동글한 인상답게 사랑도 몽글몽글 피어오르는 그런 표현이네요. 석형에게 가정이란 더없이 소중할 겁니다. 아버지의 관계도 그렇고 자신도 행복한 가정을 가지지 못했으니까요. 석형과 추민하는 잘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민하에겐 기회가 옵니다. 민하 나이 서른네 살이면 결혼 생각할 나이잖아요. 여기서 뇌피셜을 해보면 석형의 엄마 조영애는 석형에게 송화송화 노래를 불렀었죠. 응급실에 실려온 조영애는 큰 탈 없이 잘 넘어갈 것 같습니다. 양석형의 어머니라는 사실을 들었을 추민하는 그가 걱정되어서 조영애에게 계속 마음이 가고 그렇게 그녀 주변을 챙기면서 조영애에게 자연스레 유쾌발랄한 민하가 눈에 들어오고 이제 송화송화에서 한 단계 더 발전한 그냥 민하가 아니라 우리 민하 민하 이렇게 바뀔 것 같네요. 석형과 민하가 잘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뇌피셜 해봅니다. 까다로운 조영애의 눈에 민하가 예뻐 보이길 바래봅니다. 아, 그땐 우리 추민하 메이크업 좀 신경 써야 할 텐데. 석형과 민하는 먹는 걸로 표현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석형은 처음에 병원에 왔을 때 오인방과 밥을 먹지 않으면 혼자서 예능을 보면서 밥을 먹었죠. 사람과 어울리는 걸 힘들어하는 석형이지만 병원 식구들은 환자에게 배려가 깊은 모습에 석형에게 빠져들게 됩니다. 병원 식구들과 밥을 먹으러 간다는 건 서로에게 마음이 열렸다고 볼 수 있겠죠. 민하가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들고 석형에게 먼저 다가갑니다. 석형이 다른 여성과 있는 것을 발견하고는 아를 쓰레기통에 버렸죠. 여자친구 없다는 석형이었는데 민하는 배신감이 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아를 쓰레기통에 버린 건 민하의 마음을 버린 거겠죠. 그리고 깻잎을 눌러주면서 마음을 표현했었습니다.
이 과정에서도 젓가락질이 서툰 석형이 깻잎이 안 떼어졌지만 민하가 석형에 대한 오해가 풀리자 깻잎을 그때서야 잡아줍니다. 그리고 일이 많아서 힘들어하는 민하에게 석형은 떡볶이를 사주죠. 석형 민하의 조력자 한승주에게 부탁해서요. 또 민하는 자신의 마음을 몰라주던 석형에게 소심한 복수를 합니다. 아를 좋아하는 석형에게 웃으면서 따뜻한 커피를 주었죠. 그리고 추민하가 그만두기로 결심한 날 떡볶이를 사준 사람이 석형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고 석형에게 다시 아를 주게 됩니다. 석형 민하의 러브라인은 음식으로 많이 표현된 게 보이시죠? 이 석형의 포인트는 설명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볼수록 매력적이죠. 다혈질의 민하는 석형을 있는 그대로 보고 화났다가 한승주의 이야기를 듣고는 오해가 눈 녹듯이 사르르 녹아버리죠. 두 번씩이나요. 그리고 오해가 있으면 바로바로 말을 합니다. 저는 이런 장면이 너무 좋아요. 이상 섬세한 곰과 충동적인 곰 이야기였습니다. 숨김이 없는 민하, 솔직하게 대답하는 석형은 너무나 잘 어울리는 곰곰 커플입니다. 바빠도 포기할 수 없는 그녀의 엣지, 다음번 그녀의 섀도우 색깔이 얼마나 짙어질지 기대됩니다. 그럼 안녕!